P5 짧은 코딩입니다. 자, 코드를 실행하면 어, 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그려집니다. 한번 코드 분석해 보겠습니다. for 반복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초기값은 i는 이백오십부터 시작합니다. 자, 이백오십이고 조건식 i는 이백오십이니까 이백오십이 오십보다 크냐? 참입니다. 그럼 원을 하나 그립니다. 자, i는 이백오십 제일 큰 원이죠. 하나 그려지고 그 다음 반복에서는 i가 오십 감소합니다. 그러면 이백오십에서 오십 감소하니까 이백이 되겠죠. 그러니까 조건식 이백이 오십보다 크냐? 예, 참입니다. 두 번째 작은 원이 그려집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반복 처리를 하면서 오십씩 감소를 합니다. 그러면 마지막 오십이 되었다라고 가, 아, 오십씩 감소해서 오십까지는 참이고 영이 되었다라고 가정하면 영은 오십보다 크냐? 그렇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거짓이니까 for문 빠져나와서 다시 draw가 반복 처리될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보시면 예, 점점점 작아지면서 오십까지는 그려집니다. 영이 되는 순간 반복 처리를 멈추게 됩니다. 자, 반대로 오십씩 증가하면서 그려, 어, 그리는 방식을 쓰게 되면은 작은 원들이 마지막에 그려지는 큰 원에 가려서 보이지 않게 될 겁니다. 그래서 큰 원부터 점점 작아지는 원이 그려지도록 해서 전체가 보이도록 이렇게 바꾸었습니다. 자, 코드를 한번 살짝 수정해 보겠습니다. fill i를 한번 삽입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색상이 i 값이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i가 이백오십, 그 다음 이백, 그 다음 백오십 이렇게 점점 가면서 어, 원의 색상이 점점 짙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밝아지고 어두워지고, 자, 이렇게 색상을 변화시킬 수 있고, 그리고 이분의 S, 이분의 height가 아니고 한번 마우스 X, 마우스 Y로 한번 바꿔 보겠습니다. 그러면 원의 중심이 예, 현재 마우스의 위치가 됩니다. 자, 이렇게 원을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